다리 밑에 공이 들어가서 꺼낼 때마다 힘들었잖아요. 오염되어도 티가 나지 않고, 그런데 쓰다 보니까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푸형입니다. 자, 오늘은 저의 반려인생을 완전히 바꿔준 반려견 용품 꿀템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래전부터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어서 아껴온 용품들부터 쓰자마자 이거 정말 좋다라고 확실히 느낀 것들까지 총 5가지 준비했는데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슝! 첫 번째, 오트밀하우스 패브릭 소파. 자, 이 소파를 추천하는 이유는 먼저 강아지를 위한 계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질감 들지 않고 깔끔하게 계단을 놓을 수 있고, 위치에 따라 앞에 둬도 되고 옆에 둘 수도 있습니다. 옆에 두면 거실 공간도 넓어지고 푸우도 계단을 잘 이용해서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 소파는 다리가 없어서 반려인과 반려견 모두에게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공놀이만 하면 다리 밑에 공이 들어가서 꺼낼 때마다 힘들었잖아요. 그리고 강아지가 소파 밑에 들어갔다 나오면 먼지가 난리 납니다. 이렇게 다리가 없으면 장난감이나 강아지가 들어갈 일도 없고 청소도 안 해도 되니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가격까지 3인용 소파치고 착한 편이라 생각해요. 또 마지막으로 생활방수가 되는 소재 라 했는데 안 되네요. 배변 훈련이 안 되어 있다면 조심해야겠습니다. 또 다른 단점들도 있습니다. 9개월 정도 썼는데 자주 앉는 곳에는 꺼짐 현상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리고 약간의 형태 변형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여러가지 장점들을 생각해보면 강아지 키우는 집에 정말 추천드리는 소파입니다. 다음은 쓰레기를 줄여주고 환경까지 생각하는 eco-friendly한 반려템이에요. 짠! 이거 정말 좋더라고요. 두 번째, 빨아쓰는 배변 패드. 강아지가 쉬를 하면 세탁을 한 후에 말려주어 다시 사용하는 배변 패드입니다. 좋은 점은 소변 냄새를 줄여주고 쓰레기 부피를 정말 많이 줄여줍니다. 기본적인 성능을 일반 패드와 비교해보면 같은 양의 소변을 본다고 했을 때 흡수력은 괜찮았습니다. 다만 표면이 약간 늦게 마르더라고요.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먼저 아이가 쉬한 후에 빨래하고 말려야 하는데 솔직히 귀찮긴 합니다. 강아지가 쉬한 거 세탁기 돌리기 찝찝하신 분들은 손빨래해야 하는데 더 귀찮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빨래하거나 말리면서 어쩔 수 없이 공백이 생기는데 이럴 때 깔아두려고 3개 정도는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초반에 가격이 좀 부담될 순 있어요. 하지만 제가 쓰는 대형 패드로 계산해보니 하루에 패드 1개를 쓴다고 했을 때 1년 기준 일회용 배변 패드는 14만원 정도가 들고 빨아 쓰는 배변 패드는 63,000원 정도가 듭니다. 그래서 오래 쓰면 돈도 아낄 수 있어요. 사실 쓰레기를 줄일 수 있고 환경도 생각할 수 있어서 아이가 배변 훈련만 잘 되어 있다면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 칫솔과 같이 쓰는 건데요. 많은 분들이 그냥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거 효과 보고 좀 놀랐습니다. 세 번째, 페스룸 칫솔 살균기. 보통 칫솔 쓰고 두실 때 자연 건조되도록 꽂아두시는 편이 많죠. 사실 칫솔에 습기가 많으면 세균이 엄청 많이 검출된다 합니다. 변기의 200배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강아지에게 치아 관리는 수명과도 직결된 중요한 이슈라서 꼼꼼하게 챙겨주다 보니 저는 이렇게 칫솔 살균기도 사용해 보았어요. 그런데 쓰다 보니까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냥 자연 건조 시켰을 때는 칫솔모가 좀 거칠었는데 살균기 쓰니까 훨씬 부드러워진 느낌이고 영상엔 담지 못했지만 누런색의 거뭇거뭇했던 칫솔이 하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칫솔을 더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용 방법도 제일 많이 쓰는 C타입으로 충전하면 되고 한번 충전하면 정말 오랫동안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여행 갈 때도 비닐에 쌀 필요 없이 이대로 챙겨가면 되니까 좋더라고요. 의외로 모를 수 있는 반려견 칫솔 관리 살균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겨울, 여름 저는 이거 덕분에 정말 편하게 보냈습니다. 사계절 내내 푸우가 진짜 좋아했던 아이템이에요. 네 번째, 펫토 쿠션. 지금까지 정말 많은 강아지 쿠션들을 써보면서 항상 아쉬웠던 점들이 있었어요. 쿠션감이라든지 덥진 않을까 하는 계절감, 조금만 써도 한눈에 보이는 오염감 등 정말 아쉬운 점들이 있었는데요. 이 쿠션은 아쉬운 점이 없습니다. 먼저 살짝 눌러보면 알 수 있는 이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쿠션감은 말로 표현이 안 되고 정말 고급진 느낌이에요. 그리고 방석 부분이 특히 좋은데요. 겨울에 쓰기 좋게 적당히 포근한 면과 뒤집으면 여름에 쓰기 좋은 쿨매트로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소재나 색상 특성상 오염이 잘 되지 않아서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색상 자체가 오염되어도 티가 나지 않고 오염 자체가 잘 되지 않는 소재예요. 또 세탁이 필요할 때 분리도 쉽고 부착할 때도 엄청 타이트하지 않고 쉽게 들어갑니다. 사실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라 주저했었는데 오래 쓰는 거니까 또 강아지도 오래 머무는 곳이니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소파입니다. 자, 우리 강아지랑 산책 나가서 응가했을 때 배변봉투로 응가를 줍잖아요. 그 다음에 주머니에 넣거나 가방에 넣거나 좀 찝찝할 수 있는데 바로 이 아이템이 여러분의 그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실리콘 poop bag holder. 자, 이와 비슷한 상품을 예전에 추천해드린 적이 있죠. 하지만 이번에 실리콘 poop bag holder를 오랫동안 써봤는데 생각보다 훨씬 더 편하고 유용하더라고요. 먼저 실리콘 poop bag holder는 리드줄 컨트롤할 때 말랑말랑해서 편했습니다. 또한 산책줄에 부착할 때도 별도의 구성품 없이 어느 줄에나 손잡이 부분에 쉽게 부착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사실 염려되었던 똥추 사용성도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쉽게 껴지고 고정도 잘 되고 쉽게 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산책 가방이나 리드줄에 걸어주어서 포인트로 주기에도 색감이나 모양이 과하지 않아서 예쁘더라고요. 프로 산책러 또 야외 배변을 많이 하는 아이를 키우는 반려인이라면 부담 없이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었던 반려생활 수직상승템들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어떤 상품인가요? 궁금하니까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반려생활에 도움이 되고 또 아이도 사용하면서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또 다음에 슬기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